하루 사이에 개나리가 이렇게 예쁘게 폈네.
그럴까요? 이거 이제 한 일주일 뒤면은 완전 만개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지. 개나리는 그래도 오래 펴.
맞아. 벚꽃은 진짜 빨리 빨리 피고 빨리 지는데.
빨리 지고. 화려한 반면에. 노란색은 촌스러운 반면에 오래가.
근데 이게 그래도 뭔가 이렇게 막 피고 지고 하는 게 예전에는 이렇게 지면은 뭔가 아쉬움이 있고 막 이랬잖아요.
어.
근데 라오스는 <laughs> 사계절 내내 피거든요.
똑같은 꽃.
그래서 꽃이 계속 폈다가 졌다가 그냥 계속 반복돼요.
어.
근데 또 그러니까 질리더라고요.
그래.
<laughs> 그 색다른 맛이 없어.
맨날 똑같으면은 그 똑같은 날씨가 계속된다는 것도 참 힘들어.
일관적이야. 맞아요. 그 변화가 없다라는 거? 재미가 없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다는 게 참 축복이야.
음. 야, 여기 도서관이랑 뭐야, 학원들 진짜 많이 왔었는데.
메가 커피 생겼어.
에?
메가 커피 생겼어. 많이 없었는데.
그러네. 학원 가니까 저런 거 애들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여기가 최고 많이 피는 것 같아.
내가 다니던 독서실 없어졌나 보다.
여기 있었어?
아, 이제 스터디 카페로 다 바뀌네. 옛날에 여기 있었죠. 여기 영어 학원 하나 있었는데 큰 거.
그것도 없어진 것 같은데?
아, 됐다. 영어 학원 큰 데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다녔거든요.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인가 하여튼 다녔는데 영어 단어를 제가 잘 못 외웠잖아요.
음.
외우는 거 잘 못했잖아요.
초등학교 때가 그 미국 가기 전에 갔지.
아, 미국 갔다 오고 나서 아마 중학교 1학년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
오고 나서 갔나? 아, 맞아, 맞아. 여기 태워다 주는 거 기억난다.
네, 그래서 갔는데 이제 영어 못하면은 남아서 이제 재시험 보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 맞아.
그래서 재시험을 봤는데 제가 너무 못 본 거예요.
어.
그랬더니 거기 있던 조교가 저한테 막 뭐 욕을 했나?
그래, 이상한 얘기 해서 엄마가 막 갔잖아.
제가 막 집에 울면서 왔죠, 막.
어, 어,
내가 막 못 가겠, 학원 못 다니겠다고.
어.
그래가지고 엄마가 가지고 같이 얘기해주고. 그래서 그 조교 아저씨가 사과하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조교 아저씨가 진짜 막 하늘 같은, 엄청 막 무서운 사람 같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대학생 알바잖아요.
그냥 알바야. 어.
그런 것들 보면 참 신기해. 이게 너무 금방금방인 것 같아.
맞아. 금세금세 지나간다.
예. 그땐 진짜 커 보였던 것들이.
그 추웠던 겨울도 지금 다 지나갔잖아.
그럴까요?
개나리 피고.
올해 되게 추웠다면서요.
올해 엄청 추웠는데, 그래도 견딜만 했어.
음. 오.
샐러드 마스터? 이거 파는 데는 그릇.
그릇. 아, 그릇이에요? 샐러드 파는 데가 아니에요?
샐러드 마스터 그릇 파는 데야.
오,
엄청 비싼 그릇.
아, 괜찮. 그런가 보다.
일로는 한 번도 안 갔다고?
처음이에요, 이쪽 길은.
옛날에 아빠랑 너 어렸을 적에 그거 쬐끄만 거
닌텐도?
모터카 끌고 갔던 데가 여기야.
아, 예, 예. 아, 그래요? 제가 그럼 모터카를 끌고 여기를 갔었어요?
어, 여기가 순댓국집이, 저기가 순댓국집이야.
거기 없어졌잖아요.
없어졌지. 한참 전에 없어졌지.
이게 조금씩 초록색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쁘다. 이럴 때가 딱 이쁜 색이.
엄마 힘들면 말씀하세요.
어.
천천히 올라가면 되니까. 어? 내 핸드폰이 어디였지? 아이고.
뭔 바보 같은 소리야?
<laughs> 아, 순간. 왜 이렇게 주머니가 허전하지? 그래가지고 핸드폰 두고 온 줄 알았어. 찍고 있는데. 속도 지금 괜찮아요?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하늘이 맑아서 너무 좋아. 요 근래 너무 미세먼지가 너무 많았어. 초점을 못 잡아.
다람쥐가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천천히 와. 저기 막걸리하고 우유 파는 아저씨 있는데.
아, 여기서 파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바로 오른쪽에.
아, 여기서 딱딱 자리 잡아놨네, 뭔가. 여기 진짜 좋겠다. 오는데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응.
약간 험한 산들은 그 막걸리나 이런 거 사가지고 올라가면 위에 가면은 사잖아요, 아저씨들이.
맞아. 근데 나는 산에서 막걸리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어.
아.
내려오는 내내 막걸리 트름해야지. <laughs>
<laughs> 저기 이쁘게 생겼네.
왜 안 하는 상태?
나무죠. 아, 사라졌다. 나무 올라가자.
어? 다람쥐 아니었어?
놓쳤다. 아, 이쪽인 건가? 역광이어서 잘 안 보여.
새가 나무 타는 건 처음 보네.
새가 되게 되게 잘 탄다.
여기 하나인데.
좀 전경이 더 잘 보이나 보다. 올라가면.
아, 한번 올라가 볼까?
한번 올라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라도 뭐 보이는 건 없네요. <laughs>
저거는 몰라. 조금만 해놔도 두 봤는데. 모자란 건 상관없어.
아파.
엄마 가고 싶어도 돼?
불곡산 정상. 335m밖에 안 돼?
얼마 안 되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힘들어한 거지?
저기 보이지?
응.
거기가 엄마 점심 테이블이야. <laughs>
<laughs> 아, 저기가 엄마 항상 점심 먹는 컵라면 하나 가져가서.
어. 조금 사치 부리고 싶을 때는 주먹밥 정도?
어? <laughs> 아, 사치 제대로 부리셨네요.
어, 예. Flex 하는 거지.
<laughs> 아, 진짜 이렇게 산이 근처에 있는 것도 참 복이야.
그래서
집 근처에.
소소한 행복이 있어.
맞아. 라오스 가면서 소소한 행복을 많이 느끼려고 느꼈는데, 그 소소한 행복들을 느끼긴 느꼈는데 온전히 느끼지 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
그렇지. 나도 미국 살 적에 소소한 행복을 느껴서 또 이상하게 땅에서 발이 좀 떨어져서 사는 느낌?
아, 되게 적절한 것 같아요.
그치?
응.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엄마도.
뭔가 되게 재밌고 뭔가 막 즐거운 순간들이 있는, 새롭고 즐거운 순간들이 분명 있고 즐거운데 약간 뭔가 그 허전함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새롭고, 어,
그 허전함. 그게 되게 큰 것 같아. 다 한국에 있으니까 사실 가족들도 그렇고 지인들도 그렇고 다 한국에 있으니까.
그래. 내가 가진 추억을 공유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라오스에 없지.
맞아요. 라오스에는 뭐야 될까?
한국 사람 중에 제가 그냥 말 터놓고 그냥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니까.
그렇지. 그 친구라는 게 참 중요해.
맞아요. 뭔가 항상 얘기하거나 같이 있을 때도 조심해야 되고 실수하면 안 되고.
그 사람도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아, 당연하죠. 선배님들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선배님들은 너무 좋은 분들이지만 어찌됐든 선배님들이시잖아요.
그럼,
근데 제가 선배님들이랑 같이 있는데 막 <laughs> 아, 내가 그래가지고 막 그랬어 막 이러면 못하잖아요.
그렇지. 편하게.
예.
그리고 또 친구가 주는 즐거움이 있고, 또 부모님이 주는 즐거움이 있는데, 그게 다 있어야지.
음, 맞아.
그리고 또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있는 또 즐거움도 있고. 그게 다 다른 거야. 하나가 아니야.
맞아. 저 여기 뭐야. 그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작년에 회사 퇴사하고 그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 이쪽 근처에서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했잖아요.
응. 어떻게 알았어, 여기. 응.
그래서 공부 집중 안 되거나 밥 먹고 나면은 여기 산책하러 왔었거든요, 자주. 답답하니까.
옛날에 여기 공동묘지였어.
공동묘지였다고요, 여기가?
응.
아, 그래요?
응. 분당 우리 입주할 때만 해도 여기 공동묘지였어. 아빠 여기 한방병원에 허리 때문에 입원했었잖아.
네. 네네.
그때 병실에서 보면 여기 묘지 보였었어.
아, 진짜요? 그럼 얼마 안 됐네? 아, 얼마 안 되진 않았구나. 그래도 한 십몇 년 됐겠구나.
너 유치원 다닐 때니까.
와, 그럼 여기를 다 그러면은 딴 데로 이전시키고.
그치?
아,
이장하고.
저는 한국 돌아오면 테니스 다시 치려고요.
음.
골프 말고. 아빠한텐 죄송하지만. 골프는,
아빠는 골프를 사랑해.
음,
좋아하는 걸 넘어서 너무너무 진짜 자나깨나 골프야.
골프에 한 평생을 바치셨으니까.
그러니까.
내 아들이 골프를, 라오스에 가서 골프를 이제 골프의 재미를 느껴서 오나 했는데 애가 갑자기 골프를 안 친다고 하니.
딴 데 한번 연습장도 같이 가고 그래야 되는데. <laughs> 이 녀석이 바쁘다고 맨날.
그쵸. 아, 근데 골프는 너무 비생산적이야. 몇 번, 그 라운딩을 몇 번 나가보니까. 근데 테니스는 제가 하다가 힘들잖아요.
응.
그럼 아, 이번 게임만 하고 그만할게 이게 되는데, 골프는 <laughs> 무조건 돌아야 되잖아요.
그거는 다 돌아야 되잖아. 어.
근데 또 비싸니까 또 막, 이거를 뭐 중간에 나가는 것도 못하지. 또 막 뭐야. 또 그, 또 골프 치고 나면 또 그냥 집에 못 가고 어디 가서 또 뭐야 밥 먹어야지, 오가는 시간이 있지. 아, 하여튼 재밌는 등산이었습니다.
엄마
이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굿등산.
굿등산 따봉 한번 하고 마무리하시죠. 따봉 따봉. <laughs> 안녕.